안녕하십니까, 다파는오빠들입니다. 오늘은 11월 22일, 아니나 다를까 파격적인 가격으로 또 매물을 한 대 소개를 올립니다. 어제 입고된 차량입니다. 차주분하고 협의를 참 잘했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요즘 조금 귀하다는 K1600 시리즈, 그것도 719 버전입니다. 옵션 719라고 시트라든지 지금 컬러라든지 이런 도색들이 뭐 붙인 거 아니고요. 원 도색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22년도에 흰 색깔, 거의 이게 약간 흰색, 아예 흰색은 아니고요. 약간 아이보리기가 있는 그런 상태인데, 이게 차량은 PPF도 되어 있고요. 옵션은 사실 고가의 옵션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큰 거 머플러하고 top case, 그 다음에 팔걸이인데 아크라포빅 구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도 엄청 잘 좋더라고요. 이건 이 차는 소리는 한번 들어봐야 된다는, 저희가 최근에 시동을 좀 안 걸어 드렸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이 차는 시동 소리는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보셔야 됩니다. 키로수는 6027km, 6027km 시동 갑니다. 지금 idling 상태가 좀 지금 예열이 안 된 상태라서, 냉간시라서 RPM이 조금 높아서 지금 요런 소리인데, 소리 괜찮고요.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이, 보통 이게 top case를 이렇게 시키셔서 같은 색상으로 BMW에서 다 한 거고요. 뒤에 이 등받이 쿠션을 BM에서 주문 제작을 해서 같은 재질로, 이 등받이는 저도 처음 봅니다. 보통 검정색인데 조금 특별한 색상으로 해 놓으셨고, 팔걸이, 동승사 팔걸이를 더 해두셨습니다. 정품으로. 이것도 상당히 고가라고 알고 있고요. top case만 지금 300만 원이 아마 넘어갈 겁니다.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게 대로등을 안 하셨는지, 이 차에 대로등을 안 하셨는지 좀 의문이 가지만 대로등은 제가 서비스 하나 하겠습니다. 아니면 금액을 빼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기본적인 데칼 작업도 되어 있고요. 야광 데칼 완전 방탄입니다. 엄청 두꺼운 데칼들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엔진 가드가 분덜리 거로 되어 있습니다. 분덜리 앞쪽 프론트 쪽하고 리어 쪽 엔진 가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PPF 당연히 되어 있고요. 라이트 뭐 등등등 PPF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소한 옵션들이 네, 많이 되어 있고요. 저 라디에이터 가드도 이게 네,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게 옵션인 것 같고요. 자, 뭐 그리고 뭐 소소한 옵션들은 간략간략한 것들 다 되어 있고, 핸드폰 거치대 네, 이쁘게 달려 있습니다. 배선 작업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옵션 719. 이 차량은 할인이 전혀 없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신차 가격이 일반 GT보다도 많이 높았던 차량이고, 일반 GT하고 다른 점이 휠, 저거 비쌉니다. 단조 휠입니다. 네, 앞뒤 다 휠도 단조 휠로 되어 있고요. 주행을 해보신 분들만이 안다는, 아, 뒤에 휠 이쁘네요. 네, 이 차량을 저희가 지금 22년식 6,000km, 6,027km 탄 차량을 가격은 3,190만 원입니다. 3,190. 이 차량도 네, 사실은 더 이상 구하기 힘든 색상이고 가격은 네, 충분히 다 비교를 해보시고 네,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3,190만 원에 네, 요 차주분하고 잘 협의를 조금 더 해서 가격을 네, 말씀을 좀 네, 드릴 수도 있다는 거. 네. 그렇게 해서 빨리 판매를 원하시기 때문에 가격은 지금 현존하는 차량들 중에서도 719 옵션이 이 가격은 아마 없을 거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구매가 확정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차주분하고 네, 협의를 봐서 조금 더 저렴하게 제가 한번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K1600 GT 옵션 719 차량이었습니다. 최저가는 다파는오빠들입니다. 약속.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